안녕하세요, 강윤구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제 야구 인생에 있어서 제일 좋은 볼을 던졌을 때 영상인데요. 이때 제가 현진이 형이랑 맞대결을 하게 된 거예요. 운 좋게. 제가 항상 현진이 형을 동경하고 있었어요. 왜냐면 현진이 형처럼 던지고 싶었었고, 항상 현진이 형을 따라하려고 했었고, 사실상 제 롤모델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 맞대결을 한다고 하니까, 아, 오늘은 잘 던지는 걸 떠나서 이 현진이 형한테 <laughs> 쪽팔린 모습을 보여주면 안 되겠다, 그 생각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평소보다 더 집중을 했었고, 2012년도 때인데 이때가 저도 어렸고 현진이 형도 어렸을 때인데, 저는 12년도 때 전반기를 거의 뭐 포볼 때문에 거의 멘탈이 터져 있는 상태였었거든요. 그래서 2군에 한 달 정도 있다가 다시 올라와서 선발을 들어갔는데, 이때 이제 좀 정신 차려가지고 더 이상 잃을 게 없다고 생각했었어요, 저는. 그래서 그런 생각으로 던지니까 뭔가 이제 좀, 아, 이렇게 던져야 되는구나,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. 그럴 때 이제 현진이 형이랑 맞붙게 된 거예요. 저는 이 경기를 제 야구 인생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경기, 제일 자랑스러운 경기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한번 보시죠. 아, 이게 12년도 영상이라 화질이 조금 안 좋거든요. 미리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죄송합니다.